자, 이번에 할 거는요, 해병, 마린, 저글링, 그리고 광전사만 모드입니다. 테란 건설 로봇, 테란 해병 의료선, 프로토스 탐사정, 광전사, 모선의 관측선, 모선, 저그 일벌레, 저글링, 대군주, 여왕, 감시군주. 관측선은 점막 때문에 광자포 못 지어서 점막 종양을 부수지 못할 것 같아서 생성 가능하게 했습니다. 갑시다.
해변이라.
자, 수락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유튜브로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아프리카TV 우리 저 생방송에도 많이 많이 와주시고요. 10시 30분에 맨날 생방송을 합니다. 빠를 때도 있고요. 자, 참여자 받겠습니다.
기본 유닛이라.
기본 유닛만 가능하다는 거는 정말 그냥 막말로 그냥 먼저 선빵 치던가 아니면은 컨트롤 하던가.
왠지 저그가 유리할 것 같아요, 느낌이.
잠깐만, 오늘 그러면은 설화시운 연승전 갑시다 그냥. 자, 감칠이 가고요. 연승전으로 갑시다.
연승전은 감칠이요.
음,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종족 고르세요. 아, 태태전이면은 종족. 야, 태태전은 안돼. 설화시운 빼. 태태전은 안돼. 자, 수박이 합시다.
또 태태전?
형, 관전 초대 가능할까요?
태태전은 안돼. 왜? 어, 너 안 없었어?
네. 방송으로 보고 있었긴 했어요.
아, 그래? 나 있는 줄 알았어. <clears throat> 자, 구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은 기본 유닛밖에 안 되는 모드이기 때문에 정말 종족에 대한 이해도가 높거나 아니면 컨트롤이 좋다던가 아니면 무조건 정말 빨리 뽑아서 빨리 치던가. 근데 저그랑 테란이라면 초중반에는 마린이 유리하지 않을까?
부화장 애벌레 최대 5마리.
어? 진짜네?
아, 근데 저그가 무조건 불리한 건 아닐 수도 있어. 왜냐면 저그는 그만큼 빠르잖아, 그지?
예, 빨리 생성되고 그만큼 또
그만큼 많이 빨리 뽑아서 치면 컨트롤 없이도 쉽게 이길 수도 있어.
네.
그러고 보니까 감칠이는 은근히 1대1에서 우리 시청자 대전할 때 승률이 낮은 편이야.
신기하긴 하네요.
티어는 높고 지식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센스는 없지만 승률은 낮은 편이야. 아무래도 내 생각에 아는 게 많으니까 그만큼 많은 생각을 하다가 지는 게 많은 것 같아, 내가 보기엔.
많은 생각을 하면 그만큼 또 다른 걸 생각하고 또 그걸
왜냐면 우리는 티어가 낮으니까 솔직히 잘 못하잖아. 우리는 그냥 그런 거 없잖아. 그냥 저글링 올인 가잖아, 그지?
네, 올인가 뭐
아니면 무조건 생테크 올려가지고 그냥 입구 맞고 뮤타 가거나 그냥 정말 단순하게.
그렇죠.
근데 티어 높으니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털리는 걸 수도 있어. 왜냐면 우리는 언랭이고 저 사람은 골드이기 때문에 우리보단 티어가 높은 거니까. 그건 무식한 게 좋을 수도 있어, 그지?
그렇죠. 무식한 게 좋을 때도
샤니 오늘 밥 먹었어?
네.
뭐 먹었는데? 김치찌개?
아, 아니요.
그러면
그냥 <coughs> 밥에 멸치볶음?
왜 집에 수건 널어놨어, 안 널어놨어? 물 묻혀서.
아,
쟤 은근히 되게 이렇게 게으르지 않냐? 그지? 감칠아? 아, 저기 덤비야?
예, 그렇긴 해요. 기술실 치료 능력?
내가 부지런하진 않거든? 근데 너는 게으른 것 같아, 샤니야. 아니, 기억력이 안 좋아서 그런가? 그거 어려운 것도 아닌데. 옷걸이 하나에다가 수건 물 묻힌 다음에 쭉 짠 다음에 그냥 널어놓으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드냐?
어우, 대군주.
너의 건강을 위해서 그런 걸 하는 거야. 청소 좀 하고 집에 좀. 어? 근데 저그 이거 지금 망한 것 같아.
어, 너무 늦었어요, 지금. 타이밍이 너무 안 좋아요.
저그는 테크를 빨리 올려야 돼 지금. 테크를 빨라도 지금 이길까 말까인데 지금 테크가 너무 늦어. 테크 빨리 올려가지고 저그는 업그레이드 해야지. 끝났네 게임. 뭐 이래요.
거기다가 테란이 지금 반응로까지 지으면 진짜
반응은 못 지어.
답 없어요. 반응로까지 지으면.
반응은 못 지어. 심시티가.
띄워가지고 다시 하면 되죠.
아, 저그가
아, 그래도 저글링이 좋긴 좋다, 그지?
예, 좀 따라가는 것도 뭐 빠르고.
저러면서 hatchery를 빨리 늘려야 돼, 저그는. 그래야 이길 수 있어. 그래야 이길 수 있어.
사거리가 몇 가지 되지? 기술 의료선이 안 되다 보니까 이게 기술실로 치료를 하거든요. 이걸 근처에 있을 때만 되나?
hatchery를 더 많이 늘려서 저글링을 한 번에 많이 모은 다음에 쳐들어가면 이길 수 있어. 충분히 저그는 가능해. 그리고 3테크 빨리 가야 돼. 아드레날린 빨리 업그레이드.
일꾼도 얼마 없네요.
근데 저그가 이길 수도 있어. 충분히 가능해.
잘하면요. 둘러쌌어요. 이거.
이길 수 있어. 충분해. 저글링이 얼마나 좋은데.
아, 왜 안 들어가나요?
빨리 쳐야지. 이대로 뭐하나? 아, 기지로 빠지네. 쪼다 새끼. 루시페린이냐 임마?
딸랑 6, 7마리밖에 없는데. 7마리. 9마리밖에 없는데. 대군주 열로 보내고. 자꾸 저글링은 왜 였다가 죽는 거지?
나 같으면 쳐들어가서 올인했어. 3테크 왜 안 올리지? 야, 나 같으면 쳐들어가겠다.
아, 이동.
저 왜 안 쳐들어가냐? 딱 봐도 접근 유닛 다 몰살했으면 쳐야지.
이게 끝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거 같은데요?
아유, 루시페린이 사람들 많이 버려놨어.
근데,
루시페린은 시참하고 나서 사람들이 루시페린 다 따라해. 저봐, 초기에 심시티 잘못해서 저꼴로 한 거야 지금.
아, 반응로. 이제 답 없어질 텐데. 근데 왜 위에 건 반응로를 안 짓고 아래 거만 짓지?
위에 거 머리는 뽑아야 돼서 그런 거 아닐까?
아, 여기 밑에 거 일단 만든 다음에 위에 거 다 다시 할 생각인가 봐요. 벙커 좋은데요?
저거 한 번만 비춰주세요. 저거 지금 3테크 올라가고 있나요?
아니요.
망했네 그럼.
<laughs> 업글은 하고 있,
저거 3테크 빨리 가가지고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해야 돼 지금. 안 그러면 벙커 못 부숴.
아드 빨아야 돼요, 저글링도. 저글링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건 벙커 앞에서는 뭐 거기다가 벙커 인구수 더 들이게 하는 거 업글하면 더욱더 힘들 거고 아마.
야, 왜 3테크를 안 올리냐?
아, 반응로가
솔직히 지금쯤 3테크 업글 완료됐겠다.
대구도 나왔죠. 업글은 거의 다 됐고.
아, 야, 솔직히 나는 저그 주종인 입장에서 너무 답답해.
테란
야, 상식적으로 저그가 저글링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게 두 개밖에 없는데 그 두 개 믿고 3테크를 빨리 가야지.
정말 F2 눌러가지고 어택땅 찍어주고 싶어요.
여왕 뽑는데. <gasps> 여왕 왜 이렇게 비싸? 500원, 500원에 가스 800. 와, 여왕이 그냥
자, 저쪽 12시 좀 비춰주세요.
다 들어간다. 아, 이건 안 돼요. 이거 힘들어요, 이거.
아직은 몰라요. 저글링 너무 많아요. 아, 근데 마린이 자리 잡기가 너무 좋아. 후속 병력을 계속 보내야 됩니다, 지금.
마린 스팀팩까지 써가지고 결국은 전멸.
아, 근데 저거 아드레날린 됐으면 그냥 뚫었는데 왜 3테크를 안 올라가는 거죠, 도대체?
여기서 또 20.
저그 주성이 맞나요?
정말 답답합니다. 업글을 꾸준히 하려면 3테크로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드까지 업글한다면 더욱더 좋을 텐데.
야, 솔직히 이거 아드 업그레이드했으면은 그냥 다 뚫었어.
그 사이에 감칠이 형은 업글하고 있고, 지금 2단계 업글하고 있고, 상황이 매우 안 좋아 보이는데요, 저그한테.
내 솔직히 뭐 테란은 지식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종족에 대한 이해도가 난 저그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거.
드디어 올라가는 것 같네요.
내 기준에서는 저그가 유리하다고 생각해, 이건.
1분이면 다 되는 것을.
왜 유리하다고 생각하냐면 테란이 계속 입구를 안 막고 있었잖아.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난 유리하다고 생각한 거거든.
지금 마린하고 저글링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거기다가 아드까지 업글되었다면 아마 금방 끝났죠.
그치.
저글링이 300마리나 있는데. 아, 여기 일부러 안 뚫었다. 벌써 60초. 1분 남았네요.
여왕 MP가 있는데 쓰지 않고 있어요.
근데 여왕 가격 진짜 비싸요. 여왕 가격이. 아, 저글링 400마리.
아, 이거 저그가 질 수가 없어. 저그가 질 수가 없지. <clears throat> 테란은 저그가 이길 수 있어, 이거 충분히.
저글링.
아드 업글 안 되는데요? <gasps> 300원에다가 500. 여기선 비싸지네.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안 하나 봐요.
근데 업글 비용 의외로 비싼데요? 가스가 이렇게 많이 들지?
저글링을 열심히 뽑는 것보다는 업그레이드가 중요한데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있네.
와, 답답하게 사.
왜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안 해? 이거 못 이겨. 이거 테란이 이겨.
뭐야, 저글링 30원밖에 안 했네? 야, 저글링이 30원밖에 안 하는구나. 아니, 공격 업글을 하는데 왜 아드를.
아, 암 걸릴 것 같다. 암 걸릴 것 같아.
마린이 가뒀네. 지금?
아니면 땅굴망 써도 되는 거 아닌가? dropship 하던가?
dropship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dropship 하기엔 지금 대군주가 너무
지금이라도 dropship이 성공한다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데 이속이 졸라 느린 것 같은데 overlord 좀 찍어줄 수 있나요? 아, 이속 빠르네요.
업글 다 했네요.
자, 저거 무시하고 그냥 저기 가야지. dropship을 가야지. 거기 저글링 계속 뽑고, 저글링 계속 뽑아야 돼.
일단은 아드레날린 결국은 업글은 안 되고 있어요. 공격하고
왜 저렇게 overlord가 삥삥 돌아가죠? 대놓고 가도 모자랄 판에 지금 시간이 없어요.
끝난 것 같아요. 심지어 overlord 한 마리 안 태웠어요. 뭔가요, 저거? 자살특공대가 따로. 중심부에 왔어요.
빨리 내려야 돼.
아, 저그,
저거 좀 아쉬운 거는 burrow 업글도 안 돼 있고 딴 데 기지가 없다.
아, burrow 업글 돼 있어요.
어? 그래?
burrow 하는데 200원, 200에다가 200이 들어. burrow 하는데 돈 드는 건 미쳐버린다. 이거 설마.
안돼 안돼. Supply depot 너무 많아.
설마.
이거 다 못 부숴. 못 부숴 못 부숴. 안돼 이거.
진작 아드를 했어야 돼. 다이브? 뭐야, 일꾼 뭐 하는 거야?
아드레날린 업글 왜 안 하는 거야 도대체? 야, 아드 업글만 했어도 진작에 이겼다. 테크만 빨리 올렸어도.
아무래도 아드 효과를 이거 안 읽었나봐요, 이거. 저글링한테 아주 중요한 이
아, 솔직히 이거는 저가 너무 못했어.
또라이 읽었어요.
그리고 유닛 많았을 때 초반에 쳐들어가도 이겼어. 게임 끝났어, 그지?
예, 벌써 끝났죠. 전에 확 들어갔을 때 아드만 업글 되었었다면 바로 끝났을 텐데. 와, 진짜 dropship. 일꾼 살려가지고 오네. <laughs> 저글링도 온다.
안돼 안돼. 그냥 끝났어.
끝났어요 이거. 지금 저글링 30, 40마리 가지고는 안 돼요. 없네. 아이고. 끝났고.
야, 이걸 지냐. 다 이겨놓고.
스베.
GG.